화이팅 화이팅.
와요, 앞으로 와요.
라인 라인 봐봐. 라인 봐봐.
야, 뒤로 패.
어, 아나필 아나필. 자리 봐줄래?
자리 본 중.
이속이요.
좀 밟아, 좀 밟아.
아, 천천히 밟아도 돼. 아직 아니야.
루슈 가 가 가 루슈 가.
자리 없다 아직.
딱 일 초 타임.
아, 뒤로 뺄게. 뒤로 뺄게. 빼지 마.
네, 뺄게요, 뺄게요. 빼, 라인이 빼면 뺄게요.
쟤 거점 안 먹는다. 가자.
거점, 거점 왜 안 밟아? 이
아니 내가 치유키를 눌렀는데 힐을 아무도 안 주냐.
야, 나 비비고 있어.
나 뒤에 있었는데.
아,
나이스.
엄청 잘 좋아주지.
나이스.
아나, 아나 베란다.
깜짝 놀래라. 어 놀래라. 깜짝이야.
공채워, 공채워.
저거.
상대 일 금이랑 일 차이 나는데?
거기 공 많아요.
오른쪽으로 빠졌어. 오른쪽으로 빠졌어요.
어, 야.
어.
아.
어, 뭐야?
어허.
왜 죽었지?
힐 좀 줘.
아, 씨, 뭐야?
진짜.
라인 없다, 빼자.
그래 봐라. 빼 빼요.
왜 우리 라인 어디 갔어? 아, 죽었구나.
자살.
빨리 가.
디바가 밀었어요.
이속이야.
해줘야
아, 오케이.
하고 있잖아. 상대 라인 왔다.
아, 쉣 이러면
어, 쓰지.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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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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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와, 오졌다 그냥. 사람 주방 나이스.
나이스. 뭔데? 뭔데?
잘해.
오?
나이스.
야타크.
해주세요.
네. 어디 어디? 아, 여기.
공 쓰고 밀어 그냥.
이속 줄게 빼볼래?
빼야 될 듯, 이건?
루슈 필.
터치는 했는데.
근데 얘네 왜 다, 다 무시하는데? 뭐야?
뒤에 디바 있어. 거점 디바 거점 디바. 우리 라인 살리고 거점 디바.
풀렸어요.
야타크 자리 앞에.
말좀 포커스 말좀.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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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바비기부.
나이스.
어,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야, 루시 어디 갔어?
아이씨.
어디, 아.
저걸.
아,
와, 저걸 데려가네 씨.
아니 <laughs> 내 눈앞에서 루시오 사라져가지고.
그래 내가 와서 방금 도째 먹고 욕했다. <laughs>
뭘 열심히야 잘해야지 얘.
어 그냥 앞으로 쭉 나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거점 우리가 먼저 가지 말죠 그냥.
아 거점 안 가요.
네 가지 말죠.
조져버려 그냥.
이거 이겨야 낙사 지옥 안 간다.
아이 낙사 지옥.
오, 사, 삼, 이, 일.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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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들어가. 앞으로 쭉쭉 가.
바뀌었어요.
나, 나 총갈이야. 나 힐 좀 제발.
와 뒤에 힐 밴
뭐야, 나 동그라미 너도 제발.
어 넣어줄게 넣어줄게 넣어 들어왔어.
먼저 들어가지 마. 우리 거점 들어가지 마 절대로.
들어, 절대 들어가지 마.
이기고 가자, 이기고.
방벽 없는데 얘네?
이기고 가자 이기고.
라인 컷 이송맨.
씨발.
내가 밟을게.
오케이.
나이스.
안녕. 안녕하세요.
어, 뭐, 뭐야.
어, 뭔 일이고?
깜짝 놀랐네.
이속.
왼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왼쪽.
안 돼?
초월 있어 초월.
일단 눕혔고.
이속이긴 해.
궁금한.
나이스. 나이스.
반갑군.
어? 왜, 왜 바꿨지? 왼쪽.
왼쪽 왼쪽.
야 망치 박는다.
초월 있어 초월 있어. 누워도 돼. 편하게 누워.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죠.
나이스.
어 쓸래요?
야야야 help me help me.
Nice nice nice.
Holy shit, help me bro, yeah.
어, 어, 어,
어어어.
어 이건 아닌데.
어, 어.
왜 죽어?
아, 이거, 나 이거 뺀다.
어 뭐야?
빼, 그, 빼도 돼, 빼도 돼.
아 예, 남자는 끝까지 싸우다가.
그만 싸워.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싸워요. 싸워 싸워 싸워.
너 살릴 수 있을
야!
알았어, 그래.
때 빼라 진짜.
<laughs> 빼래 빼래 빼래.
됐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예, 나이스 케어.
라인님 천천히 해.
야, 케어 뭔데 이거?
우리 자리 없어.
<laughs>
<laughs>
우리 자리 없다고.
가자, 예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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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왼쪽 왼쪽 왼쪽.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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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혼자 가?
자.
아 왜?
아,
자리 뭐해?
나한테 와 이런 던지고.
야, 길막 할게.
아니
안 돼, 안 돼.
뭐야 얘네 왜 다 살아있?
따로 가는 거야?
아 이거 자탄 같이 쓰지.
같이 가지 그래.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선생님.
아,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요.
나가 나가 나. 정면 그냥 남자답게 갈게.
아유 아유.
견뎌.
와 지렸다 이거.
다 눕혔는데?
와, 존나 상남자네, 진짜.
나이스. 야 근데 이거 니 라인 혼자 갔는데 이거 다 죽었네.
상남자다 진짜.
어쩜? 우리 거 아님?
아니 뭐.
디바 부좋아. 루시 부좋아. 어 이거 나이스.
엠메.
해주세요.
Nice nice nice.
힐무 조화 달고 볼륨업에 힐 주는데
진짜 힐 보소.
야 앞에 정리해.
힐 달래.
해주세요.
앞에 정리해.
나이스. 저 라인 뭐야?
정리해.
나이스 우리 라인.
자리야, 와, 자리야, 잡아.
라인 바꾸고 개, 개 나약해졌는데?
이것도 정리해. 이것도.
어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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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해.
heal ban heal ban 라인 힐 밴.
빼, 임마. 빼, 그만가.
어 뺄게 뺄게 뺄게.
아, 어차피 가도 죽는데.
하나 없어. 빼지 마.
아니, 얘네 비벼. 빼야 돼.
비벼 거점 와야 돼 라인님.
거점에서 해야 돼. 거점에서요.
아 나는 못 참아.
불사 없어.
때려. 얘 수명 없잖아.
자.
너, 근데 나.
나이스.
살렸다 라인님.
이거 왜 저, 왜 나이스.
다리야 다리야. 어 잠깐만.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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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뭐야?
<laughs> 그래, 이 낙사시키려고 왜 저렇게 날 뒤에서 보고 있다.
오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아.
아 아.
뭐지?